안녕하세요, 지빠입니다. 오늘은 편집을 안 할 거고요. 왜냐하면 이유는 설명 못 드리고, 신비아파트 오랜만에 하는 신비아파트. 오, 딱 20개 받네.
귀찮게 또 왜?
내가 이날 기다렸다. 네, 정목기. 오늘 정목기를 한번 노려볼까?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이게 아니야.
양갱이다. 제발 그냥 양갱이. 잠깐만. 그냥 양갱이 아닐 것 같아. 100%. 내 생각에. 저 나오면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그냥 양갱이? 잠깐만. 그냥 양갱이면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와, 합체할 수 있어요. 와! 악창갱이. 그럼 잠깐만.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는 미리 이렇게 했고요. 미리 올려놔서 죄송합니다. 아니, 바알제본 많이 잡히는데 백일기가 안 잡혀, 한 번도. 왜 꼭 왜 합체된 날은 안 잡힐까? 말의 백일기야. 정목, 난 피규어보다 정목기가 더 나은 것 같아.
어떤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소리 빡빡 지르고 난리야. 아, 그래도 피규어 SS니까 나왔으면 한번 좋겠다.
어떤 귀신?
과연 뭐하지? 뭐야, 너의 정체는 자꾸 알짱대는 불이었구나.
설마
불이야, 불이야, 불이야.
어떤
뭔데? 또 거꾸로 가면 거꾸로 오네. 신비, 신비야, 네가 답이야. 신비야, 네가 답이라고. 신비야.
아이씨, 아씨, 저 왔다 갔다리.
아주 좋은 표정이야.
아, 슬렌더맨 정신없음. 격투기가 나오면 좋은데.
아주 좋은 표정이야. 아주 좋은 표정이야.
나는 이젠 지쳤어요. 댕거 댕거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은
누구냐? 안 봐도 안 돼. 마구할망. 아이고. 얘네들 다시 나가라고. 아유, 죄송합니다. 잠시 아무 말 아니에요.
어떤 귀신이든
<laughs>
힘을 내도록.
힘을 내도록. 그니까 너무 빠져, 얼른. 오늘의 쟤 뭐야? 아까 쟤 뭐야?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과연 이번에는 20개 다 쓰자! 뭐야? 오, 만티코인데 조졌지. 아, 리온도 이젠 지렸다.
태초의 빛, 아이지스.
하루로 가자.
안녕, 난 부활이야.
아, 아이고, 이걸 잡으려고 몇 주 동안 기다렸어. 근데 반복이 되었어. 아, 진짜. 아니, 어떻게 영상 안 찍고 몇 주째도 안 나오는 거야?
어떤 귀신
이건 천벌이야. 알 수 없는 천벌. 진짜 천벌됐네. 지옥. 지옥에서 왔구나. 왜 내가 천벌 데려놨을까? 오늘부로 아무 말 대잔치는 계속된다.
어떤
안 나와도 괜찮아. 누구야, 얘? 이 소리 낸 사람 누구야? 저거 설마 설려? 잠깐만, 저기 얼음을. 아니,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. 인사 박을게요. 머리통 박을게요. 에? 안 눌렀는데? 이것은 저주야. 어! 아니, 왜 이렇게 늙었지? 어! 어!
어떤
나 같은 사람이 없어야 하네.
응? 뭐야, 나 같은 사람이 없어야 되는 거야? 오! 우와! 잠깐, 이거 소리 켜야 돼. 일단 광고. 여러분, 전 말했습니다. 편집 안 한다고.
상공 같이 받을 수 있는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와, 정목기 나온 거 실화냐? 정목기가 더 멋졌어요. 피규어인데. 신비한 포스도. 와, 정목기 진짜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와, 몸집 진짜 되게 크다.
다음은 누구로 할까?
누군데? 그럼 누군데? 안녕히 계세요. 와, 근데 정목기 한번 보러 갈까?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어디냐, 정목기. 아이씨, 왜 안 넘겨? 아이, 안 넘겨져, 씨. 넘겼다. 어딨냐? 어딨다.
난 기계를 조종하는 기계 속의 방랑자 적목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영혼의 기계들을 마음껏 조종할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내 팔에서 나오는 강력한 스파크.
끝? 끝? 여러분, 자간 나온 영상은 안 올렸어요.
어떤 귀신이
투명기 나온 영상도 안 올려요? 아, 여러분 다시 말할게요. 아까 전에 이게 소리가 커가지고 안 들렸을 수도 있거든요. 자간이랑 투명기 잡은 영상은 안 올라왔나?
어떤 귀신
자간은 그냥 누워서 <laughs> 있을 때 게임할 때 나왔고 이제 안 나와도 돼. 자, 안 나와. 이제 안 나와도 된다. 왜냐하면
어떤
그냥 앉아야겠다 이러지. 아, 너무 쓰니까. 뭐야? 뭐야 이거?
갖고 싶어.
뭘 갖고 싶어? 비싼 건 안 돼. 바이. 아, 진짜. 근데 신비 아파트가 사람이 진짜 많이 보네.
어떤 귀신
소원이 무엇이냐?
소원은 벤턴 토르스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나갈 건데?
뜬, 뜬, 뜬,
어떤 귀신?
힘을 내도록.
뜬. 오, 깜짝이야, 씨. 아, 갑자기 갑툭 뛰어네, 씨. 어, 심장. 아, 문 닫혀있어. 무서워 죽을 뻔했는데.
쟁기에서 치다니.
이 위대하신 도깨 어떤
당연히 지지.
소원이 무엇이냐?
소원 두 번 들어줄 거예요? 아니, 전 두 번 듣기 싫어요. 당신이 없어진 건데 왜 또 나왔어, 씨. 뭐야, 뭔 소리야? 악마의 손을 가진. 오! 투명기. 투명기 나온 영상 있나요? <laughs> 저도 제 체력 관리를 좀 안 해. 죄송합니다.
용기를 증명해!
이 위대하신 어떤 귀신?
네, 안녕히 계세요. 애도 오늘 좋다. 정목기 얻으니까 다음 목표는 도피.
어떤 귀신이든
뭐가 걸려? 나가면 되는데. 힘들어요. 지금 엿 쓴 것도 힘들어. 아!
설마
뭔가 이름 뭐지? 이름이 뭐지? 쟤? 말이 아니구나.
어떤 귀신?
어서 너희들의 영혼을 내놔! 어서 너희들의 영혼을 내놔!
싫어. 키 크면 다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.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뭘로 공격. 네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칠게요. 네, 진짜 마친 겁니다. 잠깐만. 얘 좀 우후.
나한테 맡겨. 귀찮게 또 왜?
이도 필요 없어. 보석이나 줘. 네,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안녕. 아, 잠깐만, 저거.